네, 아 GK라서 안 파신대요, GK. 아쉽네.
제가 제켈 한다면 돌려받겠지만 전 넘겨드렸을 거예요. 근데 나는
막판에
뭐야, 바이킹이야? 아, 좋다. 아, 저 이렇게
왜?
잠깐만 나
빡센데. 이제 봤어요.
반갑.
호주의 엔돌핀.
다이무스 홀드리.
아, 잠깐만, 나 빡승지면 이걸 좀 상대하기 까다롭네. 이거 근캐분들 이글 잘 봐주세요.
막판 시원하게 열심히.
막판 치고 가죠. 막판 빡집중 좀.
저 이걸 못 막음.
제가 같이 막으면 돼.
적절한
정말.
그냥 이거는 탱커들이 연계 안 하면 돼요. 한 번이라도 하면 돼.
내 걸리고.
이글. 씨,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앞에 애들 와요.
그리고 날라갔다.
저거 놓치겠다. 어?
미아 공캔, 미아 공캔.
야, 나비 공캔.
방해다.
나 리첼 한 번만.
저 죽어요 이거.
쓸데없는 걸배.
나이스.
살았나?
이글 컷, 이글 컷, 이글 컷, 이글 컷, 이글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개 잘했어.
여기 안에 미아도 밀고 있어요.
나이보스 개 잘생겼어, 씨.
이어 갈게요.
잘한다.
더블
저도 죽었어요.
이게 왜?
죽였어요.
오, 이미지렉, 이미지렉 개웃기네.
아니, 방금 봤어요? 깜짝 상자 터지는 건 아는데 피하고 가네.
아, 나비 너무 대놓고.
앞에 나이오비 맞았다.
네, 우리 서로.
조심, 조심.
귀찮게 됐다.
아, 저 너무 쓸데없 알았어요.
슈퍼 먹으러 와요. 이거 내가 마무리하고 갈게.
피 얼마 없어요. 먹음. 항상 뒤를 봐야.
뒤를 웬만하면 내가 체크할게요. 그러고 백업을 와줘야 돼. 탱커들은 오지 말고.
네.
여기 있네.
앞에 미아 한 대 맞음.
나이오비.
아까 나비궁 성공할 줄 알고 궁 써서 들어가는데.
오른쪽에 나비 이글 유샤.
머쓱하게 캔 해버렸네.
우리 이거 이걸 공원 있는 거 생각해야 돼요. 이거 다 슬슬 찰 때 됐을 듯.
나비 이글 유샤.
이거는 공 쓰는 거 보지를 못해가지고.
이글 아까 공 썼는데 지금 찼을 거예요. 제가 야물딱지게 막고 있었거든요.
아, 저기 나인캐 존나 많네.
한번 다운.
못 먹는 거나 요런 데 돌아가는 거 조심해요, 그나마.
네.
확인. 어차피
적절하군.
오른쪽에 나비. 쟤 그거 켰음. 스페이스바.
선벌.
둘 다 짧아. 아, 쟨 좀 기네. 온다, 이쪽으로.
옆에 한판.
그냥 바로 공방대? 저 숲에 있어요.
봐줄 테니까 가.
야, 그 나비 보이죠? 보이죠?
봐줬어.
나 1피인데.
나대지 마라.
그거 쓸 거면 하랑 칩해야 돼, 뭐.
하랑한테 가고 싶었는데 그 끝나는 위치에 모자랐어요.
까비. 까비. 저희 미아궁 없는 게 정말 크거든요.
포킹하다 죽을 뻔했네.
이글 위쪽.
이거 계속 얘네들 이렇게 끌면 나 별똥 한 번씩 써요, 여기다가. 내꺼.
나대지 마라.
설마 저거 나대지 말라고 하시.
옆에 이글.
이거 자꾸 중앙으로 요거 각재 본다고.
아, 이거 다임스님 못 살리겠는데?
앞에 두 명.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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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세 명, 세 명. 앞에 세 명, 앞에 세 명. 별똥별이랑 둘 다 잘 맞는다.
내려놔줘요. 떨어지지가 않아.
내려줘. 여기 리사 위치 보이죠?
네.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laughs> 사실 옆으로 밀 생각이었어.
방해는
나이스, 그래도.
그래도 별똥별 잘 맞춰주니까 좀 칭찬해주세요.
방해는 안 되는 거. 임무를 시작하겠다.
와, 저 개다박 났네.
야, 하랑궁에 TN궁 연계 지렸다. 근데 방금
다들 잘했어요.
다음부터는 거기를 못 보고 있었어.
제 별똥별도 봐주시면 안 돼요?
맞아요. 결정에 다 누워가지고 누가 죽어요.
앞에 다 와 있어요.
물론 제가 공중에서 트롤질 한번 했지만. <laughs>
미아 한번 누웠고
별로 없어요. 이글 내요.
귀찮게 됐다.
아, 잠깐만.
아이고.
다시 하면 안 되는데?
귀찮게 됐다.
앞에 애들 다 와요.
풀파는 먹었어?
이거 녹는다, 저 녹아요.
하나 1인에서
아이고. 검사. 나이스.
방해는 안 되는 거.
나이스.
보이죠?
미아 가려던 거 한번 막았는데 공겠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미아 한 대인데. 미아 한 대, 미아 한 대.
저도 안 돼. 저도 안 돼. 저도 안 돼.
나도 한 대.
여기 나비.
미아 컷, 미아 컷.
귀찮게 됐다.
아, 저 개딸피도 살았다.
헤헤, 멍청이들. 에이, 잠만, 미안.
이글한테 물려요.
<laughs> 잠시만, 미안하다. 아, 진짜, <laughs> 나대다가 뒤질 뻔했네.
너의 실수다.
다시 안 까볼게요.
아, 근데 저 10분 남았는데 가능?
모름.
저희 우주기방할 것 같은데.
<laughs>
아, 나 이거 나가져서 지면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여기가 돼.
그러면은 심리적으로 심리를 맛보고 가야죠.
여기 미아 공각인데?
지금 켰나?
이거 모르겠다. 공은 안 찼을 건데. 뭐 차지 않을까?
아, 리사 진짜 짜증나 죽겠네.
스캔
왜 안 돼요?
나이스.
난 궁은 빠뜨렸어.
그냥 하나예요, 그냥.
나비 나비.
오른쪽으로 리체.
맞았어, 리체 궁 스캔은 아니겠지?
아, 궁 다 맞네 그냥.
상황이 좋지 않.
밑에 조심하시고.
앞에 상자 맞았다, 이걸.
나대지 마라.
저 스킬 없어요?
이거 맞음, 이걸, 이거, 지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방해는 아니잖아.
봤음?
진짜 나이스.
상자 지뢰. 마, 이게 상자 지뢰다. <laughs> 있을 것 같았어, 근데.
아, 립 꿀리는
이거 뒤도는 거 조심. 잠깐만, 거기서 한타 하지 말아봐. 이거 라인 좀 아이고, 이거 무셨네.
리사 한번 다운.
이거 내 한도. 나 이거 내가 1티라서 내가 조심하게 좀 있어야 돼.
개쪽이네 그냥.
이거 좀.
이거는 반피인데.
근데 이거 배치를 해야 되는데 트로퍼 일단 강폭가.
일격에 베어주겠다.
궁 쓰신대요.
결착이 질.
트로퍼 맞.
저 한번 노려보죠.
쓸데없는 걸 빼.
이걸 옆으로, 이걸 옆으로.
나이스.
일단은 리체 먼저, 리체 먼저.
일단 저 앞에서 버틸 테니까 뒤에 하나씩 잡으세요.
리체 컷.
나이스.
이글.
저기 맞았다.
이글.
바이오미 한번 다운 시켜놨고.
이그 뭐야, 리사도 한번 다운.
이글 뱅그림자 캔슬.
네.
날비 맞았는데
아이고, 저 죽어요.
너도 죽어요.
아이고, 이거 빠져야 돼요.
아이고.
너무.
아, 뭐, 씨, 잘하다가 이게. 쟤네도 5분 안 막는다.
반대편에서 이득 많이 봐요.
이거 뺏어 먹을 수 있는 만큼 다 먹어요.
임무를 시작하겠다. 귀찮게 됐다. 나대지 마라. 적절하군.
12분 남은 거 맞죠?
아니요, 이거 55분이 끝났는데.
아, 리사 나이스. 이거 앞으로 리사 지원.
6분 남았는데? 그 랭게임이라고 좀 중요하게 말해봐요. 제발.
3시까지 종료를 했어요.
칼이 더러워졌군.
11시에 꺼질 것.
11시까지는 봐주겠네요. 빨리 끝내보자. 최대한. 안전하게 하면 될 듯.
어, 내절하고 싶다.
오른쪽 꿀립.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못 컸지? 12시까지인데.
12시까지예요?
아니, 원래는 그건데, 여긴 11시까지만 해요. 여기 PC방만.
PC방 잘못 선택하셨네.
적절하군.
네.
우리 원딜들 빨리, 딜러들 빨리 이트 1반 나와요.
PC방은 12로 장사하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laughs> 아, 레벨을 안 보고 있었네. 미아 레벨 보고 깜짝 놀랐네.
귀찮게 됐다.
아니, 이걸 한번 크게 한번 돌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
귀찮게 됐다.
아니면 애초에 중앙으로 오든가. 아니면 우리가 한번 물어보든가.
리사 가운데. 리사 계속 가운데.
미아 왼쪽. 미친 시야 보네.
나대지 마라.
이거 좀 있으면 리사 될 거예요.
아, 이거.
적절하군. 너의 실수.
가운데. 두 명.
아, 씨, 잠깐만, 야.
아, 오른쪽이다.
얘 애들 돌아오잖아요.
얘들 오른쪽에 자리 잡았다.
걸렸어요. 예.
미친 trooper.
이거 그냥 녹이려 그러냐? 녹이고 있을걸? 애들 그냥 못 오게 막고만 있을까요?
쓸데없는 걸 빼고.
아, 이걸 피해야
홀다 박았어야 되는데.
귀찮게 됐다.
이글 컷, 이글 컷. 미아 컷, 미아 컷.
이글이요?
미아 컷, 미아 컷.
이글 아니고,
미안해요.
아, 분킹 못 해드렸네.
아, 내 통.
그거. 나비한테 공주 써야 되는데. 너무 상하겠다. 나비도 딸피.
아, 이거 리사 같이 때린다.
방해는 안 되는
아, 레통 진짜 싫어.
아, 레통 진짜. 아이씨, 엘리의 기분.
야, 레통아!
여기 리사 개피.
레통아! 미친 레통아!
임무를 시작하겠다.
저 이거 죽어요.
아니, 레통 아까부터 진짜 미쳤네.
아, 미치겠다, 진짜.
이라도 잡아야 돼.
구.
너, 아, 에,
컷, 컷.
더블 킬.
나이스 시몬도.
나이스, 예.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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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방해는 안 되는
아, 씨발년아, 잠깐만.
예, 이거.
그거라.
아, 까비. 잡기를 못했어.
트루퍼를 제거하겠다.
잡기 했었어야 되는데.
어.
저 원래 엘리한테 이따구로 하거든요.
적절한.
좀 무섭게 하는 편.
저도 근딜엘리.
그리고 이러면 애들 무서워한다니까.
야, 무섭지 않아?
그리고 지금은 말 안 하는데 엘리한테 예전에는 엘리한테 야 후턴 나와 나 엘리 할 거야 라고 채팅에 치고 나왔었어. 그러면 엘리 연습하기 쉽다니까.
7분 남았어요.
적절한.
그니까요.
일단 타워 부수러 가야지.
파워 부숴야지. 아까 터트렸어야 되는데 불벽이 한번 살려주고.
아, 맞아요.
방금. 아이고, 안 쓰나?
아니, 한번 맞췄어.
탱커 2인궁 걸어서, 아, 이거 게임 끝나겠다 했는데, 안 끝났어요.
아니, 크리 안 터진 거 아니에요?
너
이거 사장님한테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조금만.
죽으면 말해야 되는데. 아, 아까 죽을 때 말할걸.
이거 좀 진짜 이거 이겨면 저 완전 승급하고 날라가는데 제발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오른쪽.
<laughs> 승급전인 것처럼 마냥.
나비.
솔직히 PC방 하는 거 자체가 게임 좋아해서 하는 거 아니?
그쵸.
다 이해하실 듯.
그냥 돈 될 것 같아서 했을 수도 있긴 해.
제가 여기 단골 되겠습니다 이렇게 애정을 하면 가능해.
단골인데.
저 단골인데 단골 버리실 거예요? <laughs> 그건 좀인가? 무은 거야?
네, 딱히 그냥 공 쓸 걸 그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한 팀 맞히고 나서 쓰는 게 맞았어 지금.
이거 시간 끌리면은 쓰면
나비 오른쪽.
칼이 또 더러워지게.
아, 이거 리사 있어가지고 무조건
오른쪽에서 돈다 해야 돼.
공성.
아이고, 내려오는데.
그치, 리사 올 줄 알았어.
확실히
이거
여기 있네.
된다. 애들
볼 수 있으면
이거
돌아오는
무는 게 맞아.
있어요? 안녕하세요.
뺐다.
리사 보였고요, 방금.
네네. 지금 저기서 물러오면 그거 물러오고 대기하고 있네요.
미아 여전히 이쪽에 있고 오른쪽에.
아, 씨, 4분인데.
미아 있어요.
맞다.
잠깐만. 나이스.
와, 여기 PC방의 망령이.
나비 누웠어요? 나비 계속 있어요?
여기 미야.
여기, 이거 마지막.
아이고,
아니야, 한번 막았어.
일단 나비 눕혀놨고.
이거 한번 막았고.
아, 나비.
방해는 안 되는 오너라. 해됐다.
앞에 두 명. 나 뒤도는 거 성공.
이겼다. 이겼다.
나 뒤도는 거 성공.
아, 까비. 애들 물기만 하면 된다 이거는.
그거 아닌데.
이거 게임 끝내야 된다.
제발 기권해줘, 제발.
이거 별거 아닌데. 아, 뒤돌아서 미아랑 리사 땀.
PC방의 망령.
맞아요.
남은 시간 단 3분.
너희의
아, 이걸 하는 게 이거 리세님 캐리함.
이걸 공 넣어먹었네.
근데 PC방 12시까지로 늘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는 그거예요.
아, 아직 지역
아니, 서울인데 여기만.
이거 호자 안 돼.
참철
PC방이 없다네.
네.
PC방을 바꿉시다.
다무 일로와, 다무 일로와.
TN이 저거 호자 시선 끌어놓고, 아이고.
들어갈 때.
와, 저 최저방 만나서 이긴 거 처음이에요.
저 사람 누군지 모르는데. 스샷 찍어서
누군데요, 상대?
그냥 저 승지 파티 5명이에요.
호자, 핸돌핀, 애슬
승지파티래요.
진짜.
엔돌핀 빼고는 다 처음 본 사람이네.
나는 좀 유명한 사람인가
저 그냥 셋 다 처음 봐요.
한참 멀었다.
했는데.
아.
바이킹은 이글 많이 하는 사람이고요.
아니, 애초에 로랑 파티였으면 모를까. 저.